덫 한번 만들어야 되겠다. 여기 있는 거 이빨 한번 떨궈주세요.
이빨 줄게요.
제가 한번 볼게요.
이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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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빨. 또 필요한 거 뭐 있어요?
아, 이빨만 있으면 돼요, 일단.
솔방울?
네, 이렇게 이렇게 꺾어. 덫 좀 만들어 놔야 되겠다.
여기는 집에 방벽 같은 거 못 세워요?
울타리 세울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우리 나무가 좀 아직 지금 다 부족해서 만들 수 있어요. 울타리 있어요.
장의사. <laughs>
따따따. 여기 트리가드가 있네.
아우.
트리가드가 많이 많이 죽여줬다.
아, 그래요?
네.
수호신이네.
에이야.
하운드 이빨이 다 어딨을까?
잡템.
이건 뼈 조각이네.
고기 말려야겠다. 말린 고기는 다
얘 그러고 보니까 먼저 때리지 않으면 또 안 때리잖아?
네, 착한 착한 형이에요.
그래요?
저 괴물 육포는 웬만하면 좀 드시지 마세요. 안 좋아.
안 좋아요?
속에 그 뭐 피 까이는 게 좀 있어요. 아예 배고픈 거보단 낫긴 한데 조금.
배고프다.
근데 왜 자꾸 바닥에다 버리는 거야? <laughs> 어디다 좀 넣어놔봐.
아, 그 어디에 넣을지 몰라서
여기 상자 아무 데나 넣어놔. 그러면 보다가 뭐 쓸 사람이 쓰겠지.
중요한 걸 수도 있잖아요. 한번 봐야지.
그건 그래.
뭔 아이템인지 모르니까 일단 중요한 건데 짱 박아놨다가 나중에
<laughs>
이런 게 있었어? 빨리 말해야지 하면.
그런 거 없어.
<laughs>
괜찮아.
네. <laughs>
문제가 우리 음식이 없네.
음식, 음식. 음식 지금 만들고 있어요.
나 배고파. 밥 먹어야 돼.
네.
피가 없어.
진짜 배고픈데
<laughs> 현실 배고픔?
어떡하지?
나도 현실 배고픔.
괴물고기 먹고 싶다.
그 뭐지? 뭐냐. 하운드 이빨 더 가지신 분 없죠?
내
네, 요거 일단 이빨 더
네, 다 떨궜어.
도끼?
만들어 놨으니까 다음부터는 여기다 잡으면
누가 토끼고기를 이렇게 다 때려박아. 고기 하나만 나요. 고기 얼마 없어요.
고기 무슨 고기? 토끼가 안 잡혀? 토끼가 안 잡혀?
잡히는 대로 다 넣는 것 같은데.
아래쪽에 설치하는
그 풀도 없어가지고 내가 덫을 더 못 만들겠다. 풀이 없어서.
아, 풀. 네.
이 덫 다 내가 만들어 놓은 건데.
3개 정도는
<laughs> 어?
몇 개 없죠, 뭐.
어.
아, 고기 뭐 나올지 나오네, 예상도.
음식 뭐 할지 나오긴 나와요.
근데 미트볼이 가장 좋아요? 왜 미트볼만 만들어요?
제일 만들기 쉬우니까.
제일 편안하긴 해요.
아, 3분 요리네.
뭔 소리.
한꺼번에 너무 많이 만들면 또 고기 상할까요?
아니, 일단 만들어놔도 돼요.
네. 개방이 근데 내일 출근해야 하는 거 아니야?
어, 그러게요.
2시인데?
그렇게
어어어! <laughs> 아이씨! 한 마리씩 오라고.
밤 됐다.
밤 된다.
어! 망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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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어. 나 살려줘!
화이팅!
드디어 1데스를 여기서.
나 죽었어!
오,
아이고.
오,
아!
오도님 죽었다.
결국 최후의 승자는 노블님이다.
횃불 들고 보러 가.
에이, 영데스.
닥쳐!
<laughs>
아, 이제 오도님 이제, 뭐,
아,
빨리빨리 말도 안 해주고 말이야.
뭘요?
어, 밤 된다고 얘기를 해주지 좀.
아, 우측 상단에 시계 있잖아요. 시계를 봐야죠.
아이, 진짜.
자신이 안 본 건데. 그걸 왜 남의 탓을 해요?
두고 봐.
와, 팩폭 지리고요.
두고 봐. 응. 그렇게 해, 막. 응.
아,
깜깜한데 아무도 안 와주고, 응?
둘 다 죽잖아요, 그러면. 하나만 죽어야지.
뭐래.
손절.
오도님 광대 모자라도 만들어 드려야 되겠다.
광대모자가 뭐예요?
아, 광부 모자.
아, 요리
나보고 살려달라니까 죽으랬어. 나쁜 것들, 진짜. 그지?
죽으라고는 안 했는데 화이팅 했잖아요, 화이팅.
거짓말하고 있어.
어? 비디오 판독 들어갑니까?
거짓부렁들.
불 꺼진.
불 꺼져요? 잠시만요.
아, 거미 잡다가 시간을 못 봤네.
냉장고를, 아, 아니다. 냉장고 옆에다가 화로를 하나 만들까요? 너무 왔다 갔다 하기 힘들어. 금방 살아나셨네?
나 저거 주스러 가야겠다. <laughs> 어떻게 수염 다 없어졌어! <laughs> 수염.
수염이 진짜 뼈 아프다.
아, 내 수염. 가을부터 곱게 길러온 수염.
혹시 토끼 살아있는 거 있나요?
남자다웠는데.
두 마리?
없자요. 그 덫 한번 봐보세요.
안 돼. 네. 밥 먹어요, 밥.
<laughs>
밥 엄청 많아요. 지금 15개 있네.
<laughs>
밥 먹어라, 이.
돌아보세요.
봄은 언제?
어떤 거요?
봄, 봄.
봄이요, 봄?
<laughs> 왜 이렇게 자꾸 울어요?
한참 남았어요.
언제 올까요, 봄?
나는 좀 더 한번 더 있나 찾아보러 갔다 올게요. 반딧불이, 반딧불이.
내 물건,
여기
그냥 가면 안 되는데, 나 추워서.
그 불 펴놓고 왔잖아.
어디 있는데요, 템? 제가 먹어볼게요.
아니야, 일단 뛰어가야 돼. 이제.
거기서 몸 데피고 가면은 괜찮을걸?
응. 아, 내 수염 날아갔어.
아, 저 있네, 템.
가는 동안에 가는 동안 횃불 하나 만들어 놔야 되겠다. 이거 중간 지점 하나
돌을 캐야겠다. 돌이 안 되겠네.
따다키마스 어디 갔어?
돌이 어디 있더라?
돌이요?
중간 베이스.
돌은
저쪽 우측에 있네.
네, 6시, 7시 방향?
아,
같이 갈래요?
갔다 올 수 있겠지. <laughs> 갔다 올 수 있겠죠?
투명하게
안 죽을걸요?
인분이냐고? 설마 인분이라고.
인분?
<laughs>
아, 똥은 다르게 생겼을걸요?
이거 죽으면 악몽 뭐 해가지고 떨어지는 거예요?
이거 알 훔치면 뭐라 해요?
그거 죽어요. 바로 죽어요.
하나 훔쳤는데
바로 죽어. 바로. 바로 죽어.
<laughs> 하나 먹어요. 오래된 거네. 에이. 계란 하나 줄까요?
그 저희 부활 지점이랑 저희 본진 중간 지점에 하나 베이스 하나 만들어 놓은 불이랑 거기서 살아서 오세요.
네. 네.
위험할 때.
화로로 한번 불 붙여놓을까요? 쭉? 뭐야, 입바람장이네?
그 하나 해놨어요. 화톳불로.
네.
떼기가 없다.
다크소울 같은데?
여기 나무 조각, 여기 나무 조각.
필요해요?
아, 아니에요. 이거 괜찮아요.
필요 없는데, 저.
아, 이거 그 사람들 살아서 와서 여기서 불 펴가지고 하라고.
네. 아, 그런 거구나.
여기서 이제 상자 꺼내서 불 한번 데피고 가면 되니까.
그냥 바다에 놔요. 상자 열다가 죽을걸요?
이렇게 떨궈 놓고.
이 펭귄들은 왜,
우리 이제 봄에 얘네들 안 나온단 말이야.
네.
토끼.
펭귄 잡아야 돼? 아,
토끼가 안 나올 거야.
네. 토끼 잡아야 돼요?
아니.
그 음식을 잘 해놔야 된다고.
봄에 원래 먹을 게 더 많은 거 아니에요?
봄에 깨구리만 잡아도 되긴 해요.
토끼 빼고는 뭐.
깨구리 많이 오니까.
뭐 산에 나는 뭐 나물 캐먹고 뭐 이런 어? <laughs>
<laughs>
나물 없나 이런데? 어?
아예
클래식님 뚜껑 만들었는데 죽었다.
아이고 죽으셨네.
누가 막 걸어간다.
네.
<laughs> 아,
아, 오더님 화면 Q 한 번만 눌러주면 안 돼요? 불편해.
왜?
파란 버섯은 뭐지?
파람 그냥 먹으면 죽을걸요?
화면이 약간 구부러져 있잖아요.
뭐가 우그러져 있어?
아니요, 피통하고 허기 차는데 정신력이
멀쩡한데?
직사각형이 아니고 약간 이렇게 마름모꼴처럼
좀 떨어지네.
아,
불편.
보는 시점이 다르면 불편하죠.
안 불편한데?
아, 오더님 화면 보고 있어요?
아, 보면서 하고 있어. 감시. 사실 그래서 아까 죽을 때도 다 보고 있었죠.
문제가 생겼어.
왜요?
뭐야, 새.
우리 기어몹도 잡아야 되는데 지금 큰일 났어.
기어 그 밑에 두 개 있더만.
아, 두 개 갖다가는 조금 몰라서.
뭐지? 캐릭터가 버벅대네.
이거
아, 나갔다 들어오면 괜찮아지는데, 조금.
문제는 풀이 없어.
풀?
응.
예, 풀 없네요.
풀 캐러 갔다 와야 돼요, 아예.
풀이 어딨냐?
풀에다가 거름 주면은 나지 않아요?
기어.
지금 겨울이라 안 나는.
아니요, 지금 안 돼. 기어 어디 갔지? 어허.
기어 바로 밑에 칸에 하나 있잖아, 기어.
있나?
에이, 몰아가기라뇨. 팩트인데.
뭐래. 응? 나쁜 것들.
<laughs>
가는 동안 온도가 버티기를.
아, 분명 있었는데.
기어가 여기 있잖아, 여기.
네.
오른쪽에. 두 마리. 그 마법 하는 애 하나하고 말, 조만한 말로 돼 있는 애 하나 있고. 해서 둘 있다. 두 마리.
아, 기어, 뭐, 지금 이사해서 잡으셨을까? 나도 한번 나갔다 와서 잡아야 되겠다, 아예. 버벅이니까. 아, 그러네. 오케이.
아, 또 밤이야.
부장 한번 하고.
안 돼.
밤이야.
안 돼. 됐어.
됐다.
사야지 뭐.
살아왔다.
이 틈에 나는 제적.
파란 버섯 채워놓고 당근에 아까 누가 토끼 찾지 않았어요? 한 마리 잡아왔는데.
저요, 저. 저. 네.
얼음.
자, 이 금도끼도 있네?
그 금도끼가 효율이 더 좋아요. 금도끼를 해요.
아, 그래요?
아니야.
사치예요, 금도끼.
사치야.
우리 금은 나쁘지 않은데? 금 많은데?
금이 어딨어? 캐러 다니지도 않아놓고?
금이 많다고요? 19개밖에 없어요.
캤는데요, 저는?
16개 있는데 금 좀
아까 돈 캐러 갔었잖아요, 오도님 따라갔을 때.
자, 금 좀 떨궈 드릴게요.
아니, 지금 금 그렇게 막 쓰실 때가 아니시라고, 여러분.
아, 그래요?
응?
요 정도 있어.
그리고 여러분 초석도 준비해 놓으셔야죠. 여름에 화덕 피우시려면.
금 16개.
아니, 이게 어디서, 응?
금 개 많네.
금,
금부자, 금부자.
아니,
날밟으면 또 돌 캐러 가야겠다.
어디서 금부심들을 막, 응?
이런 것도 없어요? <laughs>
<laughs> 아, 오늘은
26개 있거든요?
에이, 바다에 있는 거 주스면 26개 될 거예요, 분명.
쟁여놓고 있었네.
아이씨, 뭐래.
24개네.
잘한다.
<laughs> 에이, 4개네, 24개네.
아, 괜찮네.
아, 자야지.
저거 손은 왜 자꾸
불 끄는 거야, 저게.
신경 네.
여기 지금 클랜시님이 몸으로 막고는 있는데 저거 계속 맞으면 정신력 떨어질 건데?
정신력 계속 떨어져. 그 앞에 있으면 차라리 불을 끄라고 해. 앞에 서 있지 말고.
나무는 많아요, 나무는.
근데 우리 나무 많이 태워야 되니까 좀
없으면 땅 파서 하면 돼요, 땅 파서. 땅에 기름 나와요, 이거. 이야, 블랙이네? 이거 괴물 보이는데? 누구 괴물이지?
제 정신력이 지금 43이거든요?
아,
근데 클랜시님은 몇이나 되려나 모르겠네. 계속 막으셔서.
3,
<laughs> 3?
3이요?
3이면 죽을 텐데?
안 때려요, 애들이? 때릴 텐데?
7,
제로 되면 아마 슬슬 때릴 거예요.
빨리 지금 텐트가 없나?
텐트 만들 재료가 지금 잠깐만요. 침낭 되나?
많은 70.
침낭. 아니면 아침에 올 때까지 잠깐 접속 <laughs> 종료하는 것도 있어.
그렇게 하러 가야지. 털 자랐다, 털 자랐다, 털 자랐다.
개꿀.
면도, 면도, 면도.
거미줄. 아, 내 얼굴에서 첫 거미줄이다.
하나 나왔는데?
첫 거미줄.
하나 나왔는데?
그러지 마요. 첫 거미줄이에요. <laughs>
<laughs> 기념인데 이거.
거미줄 나왔어요?
기념적인 거예요. 잘 놔둬요. <laughs>
<laughs> 아, 정말.
두시네.
토끼 그 귀마개 필요해요?
아니요, 저는 괜찮아요.
그냥 줄게요, 그러면.
22.
뭐 이거 생으로 먹어, 미친.
겨울 좀 있으면 끝나가나요? <laughs>
반 왔는데, 반?
좀 있으면 겨울거인 와요, 겨울거인.
응, 우리 집에 있으면 안 돼, 겨울 거일 때.
이거는 그냥 피해야 될 것 같아요, 우리. 못 잡을 것 같아요.
다 부서져.
나무도 슬슬 캐야 될 것 같은데.
나무 여기 캘게요, 지금.
돌도 안 보여서 돌 캐려면 원정 나와야 되네.
돌이 원래 좀 그런 것 같아.
그,
다시 나오지도 않고.
아야, 아야, 아야.
큰 놈, 큰 놈, 큰 놈 해.
나무요?
좀 큰 애들 잘라. 작은 애 해봐야 한 1이잖아.
네.
이거 뿌리도 싹 저기 치워야 되는데. 그래야 다시 심는데.
아까 주워온 가시나무가 공격력이 좋았네. 창보다.
응, 그게 제일 좋아.
네, 그거 되게 좋은 거예요.
그냥 줍는 것 중에서는 그게 제일 좋을걸요?
창으로 하려고 하니까 되게 안 죽네.
그거 아니면은 겨울에는 고기망치 만들어도 괜찮은데 우리는 가난하니까.
먹을 고기도 없어.
아, 가난뱅이라.
먹을 걸로 <laughs> 장난치면 안 되죠, 지금.
그럼,
그거 저쪽 왼쪽에 있는 늪지대 가서 촉수하고 돼지 조금 비비니까 나오던데.
아, 촉수가지?
촉수들이 돼지 잡아가지고. 네.
가시인가?
돼지하고 촉수들하고 같이 싸우다가 나오더라고요. 자멸해서.
뭐, 개꿀인데요? 어부질이네요.
한 번 가서 또 비벼봐야 되나?
<laughs> 갔다가 계속 죽을 수 있어.
이제 겨울이라 한번 죽으면 살아나기가 힘든 게 추워서.
털이 안 자라니까. 아, 근데 노질라일님 아니에요? 지금 거미인간?
맞아요.
이미 털 없어요. 맨날 밀어가지고. <laughs>
아니, 저기 거미줄은 털 밀어도 상관없고, 우리가 이 캐릭터가
아,
털로 보온을 하는 거죠. 여름에 수염 안 깎으면 얼마나 더운지 알아? 막 쪄 죽어.
거미인간은
거미인간은 뭐, 지 혼자 떠들던데?
보험 없어요?
거미털로 보온 효과 없다고 막.
아, 그런 말이에요?
<laughs> 그냥 원래 걔는 거미줄 얻는 용이에요. 실크.
돌이 안 보인다.
저 계란 썩어서 없어지는 건가요?
요리해도 돼.
훔쳐가면 때린다길래.
그거 훔쳐가면은 뭐야,
때려.
한번 훔칠까? 아, 아니야. 안 가져가, 안 가져가.
게르면 내려가요.
보온석 다 식었다. 빨리 가야지.
산 말고.
거미집 많이 컸네.
얻어졌다.
아, 밤이다, 밤이다, 밤, 밤.
안 돼. 아,
살아도셨네.
꿀 4개 있어요. 하나씩 나눠 먹죠. <laughs>
꿀 먹으면 뭐가 좋아요?
그러고 보니까 내가 아까 죽은 게 그거구만. 거미줄 먹어와가지고 텐트 만들어주려고 <laughs> 그랬더니 만들어줄 필요가 없는 거였어. 아, 정말.
꿀 하나씩 드세요.
토끼털 침낭은 달라요?
뭐 좀 더 따뜻하겠지?
좀 더 차겠죠 뭐.
별 차이는 없을걸?
뭐야, 나무까지 땅에 버렸는데?
음.
뭐 구워 먹어요?
응?
혼자 막 뭘 뒤집는데?
씨앗 있길래.
아, <laughs>
그러니까 우산 만들어야 되는데 봄 오기 전에 우리
그래서 돼지를 잡아야 되는데 말이죠.
돼지꼬리 여기 몇 개 있었는데? 9개인가?
좀 주워다 놨을걸?
10개 있네.
아, 그래요? 그럼 돼지집 지을 거거든요. 있는 거 몰랐네.
음,
오도님 그 나무집 쪽에 돼지집 좀 지어주실래요?
돼지집?
음.
굳이 지어야 하니?
돼지집 지은 다음에
정신력 떨어져.
그 돼지한테 지금 저희 그 괴물고기 많죠, 냉장고에.
괴물고기가 지금 말려있는 거밖에 없는데.
아, 말려있는 거 얼마나 있어요?
2개 있어요. 아, 4개.
아, 그건 안 되겠네.
아니네, 7개네. 육포.
어,
말려있는 거 줘도 돼.
그거 만들어서 해야 될 것 같은데.
아니 뭐 굳이 뭐 돼지집을 꼭 뭐.
아니, 그게 지어서 양식을 좀 해놔야 우산 만들 돼지꼬리가 나올 것 같아가지고. 고기도 만들어야 되고.
그러고 보니까
오른쪽
반짓고리가
돌 캐러 가요.
반짓고리가 어디 있더라?
반지 꼬리요?
응. 수선하는 거.
아, 반짓꼬리.
내 반짓고리야.
반지꼬리인 줄 알았네.
<laughs>
아이,
내가 말하나 댁들이 말하나 어차피 다 똑같이 못 알아들으실
반짓, 반짓,
아니야.
거면서.
반짓꼬리.
타조야, 너한테 그런 게 아니야. 저로 가.
그게 어딨지?
지금 이제 뭐 필요한 거죠?
근데 우리 안장이 필요 있어?
없을걸요?
안장이 필요한 게 뭘 타고 다닐 수 있는 거야?
앉아가면 비팔로 타고 다닐 수 있어요.
정말?
야,
야, 근데 반짓고리 어딨냐? 아무리 봐도 안 보인다?
반짓꼬리 도구 쪽에 있던가?
아야. 아유, 나한테 왜 이럴까, 얘?
없어, 없는데?
일단 요거 좀 잡고.
굴은 뭐예요? 작은 굴?
그거 펫 주는 거래.
부셔도 되나? 안 부서지네.
그 가까이 가면은 왼쪽 탭에 새로운 탭이 하나 생겨요.
오, 예.
그거 하면은 taming.
얘네는 안 죽어요?
그거 나도 안 꼬셔봤는데 그냥 번거롭고 먹이 주고 이래야 돼서 별로.
나 먹을 것도 없어 죽겠는데.
사람 먹을 것도 없는데 어디 건방지게. 아이고.
근데 돼지 집을 어디다 짓지?
그 나무 있는 곳 가까운 데 지어주면 좋아요. 아니면은 그냥 그 거미집 쪽에 지어주실래요? 거미집?
너무 멀면 저기 안 될 텐데.
아니면 아니면 저 집에 이제 거의 다 왔으니까 제가 할까요? 집에 다 왔어요, 이제.
대리석 이거 어떻게 해요? 나르기?
그거 멘붕 뚫으면은 돼요.
그거 무시하시면 돼요, 그냥.
어, 이거 그리고 그 비석 부시면 뭐 줘요?
대리석.
안 부서지네.
돼지 꼬리 여기 5개 넣어놓을게. 그래봐야 뭐.
야, 다섯 개만 하나밖에 못 만들겠다. 아니, 두 개 만들 수 있나?
응.
하나밖에 못 만드는구나, 대리석.
저기 거미 옆에다가 만들자고?
네, 그러면은 지들끼리 싸우면서 이거 자두
고기는 근데 거미들이 다 먹어버리잖아.
뭐 고기는 어쩔 수 없는데 대신에
꼬리도 먹어!
템플론 뭐에 쓰는 거예요?
거미줄은 계속 무한으로 생겨요. 거미줄.
아니, 꼬리도 먹잖아, 근데.
꼬리는 뭐 그거는 그 먹혀야죠. 꼬리 할 거면은 아예 악마 그 괴물고기 가져가서 먹여야 되니까는 그거는 상관없어요. 여기다 같이 해야 되는
오, 춥다.
슬슬 밤 돼요.
거. 갑시다. 괴물고기, 오도님 괴물고기 좀 먹었어요?
2개?
네.
돼지 2마리.
오케이. 오케이. 두 개면 됐어요, 일단. 괴물고기 좀 모아놨다가 잡아야겠다. 나 저거 체스터 마저 해야 되는데.
밤이다. 밤 온다. 밤이다. 안 돼! 안 돼!
그거 있잖아요, 모자, 모자.
갈 거야, 집에. 나 집에 다 와가. 왔다.
썩는 게 안 생기네. 이게 뭔 소리야?
뭐요?
이상한 소리 한번 들렸는데?
모기 같은 소리? 거울, 그건가? 그 소린가? 겨울거인?
모르겠어.
겨울거인 태어날 날이긴 하거든요, 이제.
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되긴 했지? 걔 맞네.
그쵸, 그 겨울거인 울음소리인 것 같아요.
어, 맞네. 우리 집 벗어나야 되는데?
일로 와요? 얘 뭔데?